삼월 이십일 수요일자 노준엽 목사의 매일성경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 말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가로 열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가로 닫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심판의 날, 영광의 날. 예수님은 성전 파괴 직전에 나타날 일을 예고하시며 피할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성전 파괴의 날은 새로운 성전이신 예수님의 왕권이 드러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사 절로 이십 절. 다니엘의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고 묘사했던 그리스 군대가 우사 그리스 군대가 아, 우사 음, 성전에 우상, 우상을 세워두었던 일이 다시 반복될 것이라 예고하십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 십이 장 십일 절 참조하시고, 어, 비씨 백육십칠 년에 실제로 그리스 군대가 성전에 우상을 세워두었습니다.
실제로 주후 칠십 년 에이디 칠십 년 로마 군대가 성전에 가증한 깃발을 세워둔 후 파괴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성전의 종말을 세상의 종말로 간주해서는 안 됩니다. 멸망을 가증한 것은 어차피 세상의 끝이 왔으니 결사항전하다가 성전과 함께 최후를 맞이하라는 징조가 아니라 로마 군대를 피해 예루살렘으로, 어, 예루살렘 밖으로 달아나라는 신호입니다. 겨울이어서 임산부라서 음, 이동이 불편해도 앞뒤 돌아보지 말고 탈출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 이래 가장 잔인한 살육과 비참한 굶주림이 예루살렘 안에서 벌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때를 틈타 거짓 메시아, 이때를 틈타 등장하는 거짓 메시아의 광신적 종말론에 현혹되거나 메시아가 어딘가에 임했을 거라는 헛된 믿음에 빠져서 예루살렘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여전히 택하신 자녀인 우리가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피할 길을 내시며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예수님이 말씀하신 우주적 천체의 변화는 바벨론 제국을 비롯한 이방 세력의 몰락을 예언한 상징적 표현입니다. 이사야서 십삼 장 십 절, 삼십사 장 사 절 참조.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은 아, 재림이 아닌 세상이 무시했던 그분이 다니엘이 예언한 인자로 당당히 인정받는 반전을 상징합니다. 성전이 파괴되는 날 메시아를 죽이는데 동참했던 백성은 후회하고 통곡할 것입니다. 성전 파괴는 예수님이 진정으로 하느님 아들이시고 새로운 성전이시며 온 열방을 다스리고 심판하실 권세를 하나님에게 받은 인자이심을 입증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성전의 파괴를 통해 자신의 심판하시는 영광과 권능을 나타낼 것이고 그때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세계 선교의 시계를, 시대를 열겠다고 하시는 예수님. 성전 파괴는 복음을 가두던 이스라엘의 그릇된 민족주의가 깨지고 복음이 땅끝으로 모든 민족에게로 뻗어가는 전환점이었습니다. 주님이 여신 복음의 시대에 합당하게 살고 사역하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환란날에 대한 연구, <coughs> 환란날에 대한 예고를 하시는데요. 예수님이 사실 이 말씀요, 마가복음 십삼 장 이 말씀은요, 실제로 가까운 미래에 이루어질 예루살렘 멸망에 관한 예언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에이디 칠십 년경에 일어났잖아요. 근데 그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그 이후에 다가올 심판에 관한 예언이기도 하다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시대에 종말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에 대한 좋은 근거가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오늘 말씀에는요, 예수님의 그 예언에 있어서 세 가지 정도의 타임이 있습니다. 아, 타임, 타임, 시간, 스케줄. 예수님이 때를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지금 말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너한테 말하고 있다 하는 것이고, 그 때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루살렘 멸망 시점도 어, 알아야 합니다. 주 칠십 년이니까 이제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타임이 이제 재림, 재림의 시간이죠. 물론 언제 올지 모르죠. 예, 언제 올지, 언제 모르는데 그래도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과거에 예언하셨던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제자들이 기억한다면 예수님의 지금 이 말씀을 잘 기억을 해야 합니다. 종말에 대해서 사실 제자들이 관심이 있었을까요? 종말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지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 종말은 반드시 옵니다. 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너무 급박한 종말, 거기에 또 우리가 쏠리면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많은 이단들이 나타나서 이 천구백구십 년대에도 다미선교회라고 유명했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 아주 그냥 시한부 종말론 때문에 그냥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죠.
우리가 눈으로 볼 때 좀 신기한 일이 일어난다. 마술처럼. 그래서 그게 사인이다. 그런 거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귀신이 있고요. 요즘 파묘라는 영화가 아주 대히트를 치고 있어서 <laughs> 예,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귀신 노름을 하는데, 아, 귀신이 있어요. 있는데 뭐 영화는 영화로 보셔야 되고요. 그들이 아무리 힘이 있어도 하나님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 소문과 눈에 보이는 현혹함에 쏠리지 말아야 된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최고의 능력은 그러한 신기한 신비스러운 기적이 아니라요, 예수님이 되신 거고 인간이 되신 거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겁니다. 그게 정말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신인데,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인데 그렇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최고의 능력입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속에 담긴 그분의 사랑과 공의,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그것을 담은 복음이 참 진리이고요. 그것이야말로 모든 세상 만사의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기준이 됩니다. 오늘날 거짓의 홍수가 났죠. 홍수의 바다에 살고 있습니다. 뭐 참이 없어요. 아무리 뭐 유튜브 많이 봐도 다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진리 안에서 분별할 수 있는 진리의 영이 필요합니다. 자, 심판의 날, 그날을 맞이하시겠습니까? 심판의 날을 심판으로 맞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영광의 날로 맞이하시겠습니까? 과거 역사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의 신실함을 확인하시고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그분의 뜻을 나의 삶에 연결시키십시오. 오늘 지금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을 사세요. 그러면 뭐가 두렵겠습니까?